안녕하십니까. 저는 이번 국회의원 선거에 경북 영주 봉화 영양 선거구에 출마한 국민의힘 국회의원 후보 박인우 인사 올립니다. 저는 경북 영주시 안정면 단촌 일동 백골에서 태어났습니다. 영주중학교, 안동고등학교, 경북대학 전자공학과 학사, 석사를 졸업하고 한국전력에서 육 년간 근무한 후 포항공대 전기전자공학과에서 박사학위를 취득하고 안동에 소재한 가톨릭 상지대학에서 교수를 이십 년 동안 하였습니다. 교수 재직 시에 순수민간 차원의 안동시 자원봉사센터를 설립하여 사회 곳곳에 자원봉사자를 파견하면서 저도 현장에 직접 참여하여 시민들과 많은 대화를 하였습니다. 저는 교수 이십 년을 재직 후 명예퇴직한 후 나머지 인생 국가와 국민을 위한 큰 봉사자가 되고자 각오를 하였습니다. 특히 제가 태어난 영주는 경제적으로 지금 너무 낙후되어 있습니다. 이를 방관할 수 없어 제가 이번 국회의원 선거에 출마를 하게 된 직접적인 동기입니다. 저는 대학 교수직 이십 년 동안 지방자치단체의 자원봉사센터를 설립하는 데 참여하여 많은 시민들과 함께 자원봉사활동에 파견해본 경험이 많습니다. 또한 지역사회 각종 단체의 임원직을 수행하면서 지역민들의 애로사항, 특히 기존 정치인들의 모습에 실망하여 저는 참된 일꾼이 되고자 출마를 각오를 했습니다. 저는 그동안 쌓은 경험을 바탕으로 준비된 후보로서 영주 경제, 북부 지역의 경제 발전을 위해서 헌신하고자 합니다. 이천십육 년 대학을 퇴직한 후 안동에서 국회의원 선거에 출마를 했습니다. 이천이십 년도에도 출마를 한 후 저는 이번에 지역구를 바꿔서 내 고향 영주에 출마를 하게 되었습니다. 그동안 영주가 너무 낙후되고 이대로 볼 수 없어서 저는 마지막 경북 경제도시 영주를 만들기 위해서 영주 지역 선거구에 출마를 하게 되었습니다. 저는 경제 전문가, 전자공학 박사 학위를 취득하여 지역사회의 경제 활성화에 크게 도움을 줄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또한 행정학 박사, 사회복지학 석사 과정을 통하여 배운 전문적인 지식을 이 지역사회의 발전을 위해서 사용토록 하겠습니다.
저는 마음의 생각을 곧바로 행동으로 옮길 수 있는 장점이 있습니다. 사람들과 의사소통을 눈높이에 맞는 의사소통을 바로 할 수 있는 장점도 갖고 있고요. 또한 사회 곳곳에 사람들과 화합하고 대화할 수 있는 그런 자세가 되어 있습니다. 그동안 경북 북부지역, 특히 영주 법조인들이 국회의원으로 재직하여 왔습니다. 저는 그분들과 다르게 빠르게 경제 살리기 위해서 전공 지식을 살리고 기업체 유치를 위한 토지 무상 대여, 법인세 감면, 법적 보완을 신속히 하도록 하겠습니다. 첫째, 둘째, 셋째 모두 경제 살리기에 올인하도록 하겠습니다. 공기업, 사기업 유치를 위해서 적극적으로 기업 유치에 사활을 걸도록 하겠습니다. 영주 지역 일자리를 많이 창출하여 영주 시민 누구나 일을 할 수 있는 그런 기회를 보장토록 하겠습니다. 또한 노인 복지를 위한 복지시설 확충, 문화시설 확충 등도 같이 하도록 하겠습니다. 불체포 특권, 특권 폐지에 앞장서도록 하겠습니다. 지역사회 발전을 위한 지방균형 정책에 관한 법안 발의, 지역경제를 살리기 위한 법안 발의, 일자리 창출을 위한 법안 발의, 사회복지시설 및 종사자에 대한 처우 개선에 대한 법안 발의 등을 심도 있게 연구하도록 하겠습니다. 경제 살리기 위해서 앞장서도록 하겠습니다. 경제를 살리기 위해서는 기업 유치, 농수산물 가공 공장을 대폭적으로 유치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청년 일자리 창출 및 청년 보조금 지급의 법률적, 제도적 보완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경제 살리기 일환으로 가장 먼저 기업 유치, 농산물 유통 대단지 물류센터 유치, 문화관광 산업 활성화를 위한 오성급 호텔 유치, 골프장 유치, 선비촌, 전통 축제 등을 확장 정비하여 관광객을 많이 유치하도록 하겠습니다. 전자공학 전공을 살려서 삼성전자, 엘지전자 관련 산업을 유치하도록 하겠습니다. 특히 항공 부품 산업, 베어링 관련 산업들을 유치하도록 하겠습니다. 농수산물 가공, 유통, 수출 관련 기업을 유치하겠습니다. 철도청, 연초제조창, 기술본부 및 연수원을 유치하여 일자리를 늘리도록 하겠습니다. 둘째, 경북 제일의 전문교육도시를 만들도록 하겠습니다. 예술 관련 전문교육도시 및 산업체를 유치하고 장애인 관련 교육기관 및 산업체를 유치하도록 하겠습니다. 셋째, 문화관광 도시를 만들기 위해 오 성급 호텔을 유치하도록 하겠습니다. 넷째, 경북 제일의 실버 주거도시 영주를 만들겠습니다. 소백산 자락 물맑고 쾌적한 곳에 경북 최고의 실버주택을 조성하여 전국 각지에 실버들을 유치하도록 하겠습니다. 다섯째, 공공시설 주차 공간 확보도시 영주를 만들겠습니다. 여섯째, 의전행사 간소화 도시 영주를 만들겠습니다. 각종 행사장에서 선출직 공무원들의 중복적인 축사로 의전 행사가 길어지고 행사에 참여한 분들이 지루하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행사 참여도의 만족도를 높이기 위해서 의전 행사를 간소히 하도록 하겠습니다. 모든 국민들이 말씀하시는 국회의원의 특권 내려놓기 에 앞장서도록 하겠습니다. 또한 국민의힘당에서 제기하는 금고 이상의 범죄에 대해서는 세위 반납 법안으로 발의하도록 하겠습니다. 국민을 위한, 국민에 의한 진정한 자유민주주의를 위해서 헌신하도록 하겠습니다. 서민들의 어려움을 보살피고 서민들의 행복과 건강을 위해서 사회복지시설 및 의료보험 제도를 대폭적으로 정비하도록 하겠습니다. 에브라함 링컨 대통령을 평소에 존경하고 있습니다. 그분은 국민의, 국민을 위한, 국민에 의한 정치를 해야 된다고 말씀하셨습니다. 정치인의 사명은 오로지 나라와 국민을 위한 봉사자라는 것을 명심하도록 하는 교훈입니다. 저는 영주에서 태어나 초등학교, 중학교 과정을 거치고 영주의 어려운 문제, 힘든 문제를 잘 알고 있습니다. 제가 그동안 공부해온 전공과 시민들과 만나서 많은 문제점들을 파악하고 이를 해결하기 위해서 시민들과 함께 새로운 영주, 발전하는 영주, 시민 모두 행복한 영주를 만들기 위해서 남은 여생 헌신하고자 합니다. 감사합니다.